아, 제가 비행기 모드로 안 해놔서 그 재난 문자가 와서 끊겼습니다. 그 재난 문자 시스템도 제가 최초로 제안해서 구축이 됐어야 되는데 그 당시에는 그것을 정부가 못 느껴서 에스케이 그 최태원 회장한테 직접 제안을 했었는데요. 근데 그때는 너무 일찍 제가 한 거기 때문에 안 만들어졌는데 그게 지금 만들어졌습니다. 그때 제가 만든 것 중에 아직까지 살아남는 것은 어, 유치원생이나 이런 학원생이나 뭐 모든 사람들이 그 직장에 도착하거나 했을 때 아이디 카드를 딱 대면 자동적으로 문자 메시지가 날라오거나 자동적으로 기록이 되는 것은 그때 제가 만들어서 다 퍼뜨렸는데 제가 막 금세 망하자마자 케이티에프가 가져갔어요. 걔네들이 키즈케어라는 제 이름을 가지고 아, 뭐로 바꿨는지 모르겠습니다. 제 직장에서 제 밑에 있던 애들이 제가 망한 후에 어쩔 수 없이 글로 갔어요. 그래서 K, 그때는 케이에프티, 케이티에프였죠. 근데 지금은 케이티니까. 그래서 지금 살아남은 것 중에서 제일 유명한 게 그거고, 지금 안내 문자 받으시는 거 그런 거, 그다음에 병원에서 예약 문자 이런 거 알려주는 거는 전부 다 제가 최초로 만들어서 거의 모든 병원에 다 보급했, 보급하는 중에 망한 겁니다. <laughs> 그리고 뭐 여러분들이 보험회사나 증권사나 그 다음에 항공사나 이런 데에서 예약을 알려주는 문자나 이런 것들도 다 제가 납품을 해서 시작이 된 겁니다. 아무튼 그것까지 다 날렸어요. 그것까지 다 받아들였지만, 그래서 그 과정에서 많은 것을 상실을 했는데 그런 것들을 다 찾아서 다 하나하나 그 설명하고, 제가 그림을 옛날에부터 그려와서 미술가가 되기 직전까지 그려왔는데 아버님이 남자는, 그리고 특히 제가 소아마비였기 때문에 해서는 하지 안 된다 그래가지고 포기했던 게 미술가의 길이었는데요. 그때까지 그려서 모든 사람한테 제가 선물할 때는 그 그림과 함께 시를 써서, 자작시를 써서 줬는데, 그리고 그 국내 대회에서 일 등하거나 세계대회에 출품해가지고 상당한 상을 받은 그런 모든 그림과 트로피 이런 것들은 다 줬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하나도 남아있지 않아서 최근에 급히 뭐 노무현 대통령하고 이승윤 가수 정홍일 거기에 한동안 빠져 있었어요. 그래서 그런 분 어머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의 상태의 사진을 찍어뒀는데 그것을 아주 급하게 드로잉해서 한 거, 그런 것들을 자세히 그리면 뭐 몇 시간이 걸리지만 드로잉하는 식으로 쑥쑥 그리면 보통 한 오 분이면 끝나거든요. 지우개가 없어서 처음에 그 이승윤 씨 그린 거는 지우개가 없어서 대단히 오래 걸렸고, 그 정식으로 더 수준이 높게 고치지를 못했어요. 그 당시엔 지우개가 없어서. 그래서 한 다섯 개인가 그 정도밖에 없어요. 지금 최근에 그린 거, 그거 그런 것들도 올려드릴 거고요. 김경렬 화백의 그 그림들, 저한테는 무한 사용권이 갖고 있는데 그 그림들을 제가 하나씩 또 올릴게요. 시, 제 시를 올릴 때. 그리고도 그 그림들이 남기 때문에 남은 그림들은 별도로 또 올릴 겁니다. 예, 그런 작업을 다 해야 되고, 제 자작시가 연작시 형태로 사실은 쓴 겁니다. 처음에는. 그리고 그 외에는 그 제가 썼던 것 중에서 에, 그래도 요거는 조금 살려두자 해서 남겨둔 한 몇십 편의 시, 이게 다인데, 그래 그 연작시로 쓴 내용은 저희 아버님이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 돌아가셨는데, 저희 어머님이 몸이 약하셔서 먼저 돌아가실 줄 알았는데 아버님이 먼저 간암으로 돌아가셨어요. 그래서 그 아버님의 마음을 어머님 입장에서 쓸 수가 없어서 도저히 그거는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 상황과 비슷한 거를 제가 새롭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부인이 암으로 죽었고 남편이 그 모든 과정을 시로 써서 기록으로 남긴 것 같은 추억하는 종, 종류의 연작시를 쓴 게 있어요. 몇십 편이에요. 그거를 만날 때부터 그 돌아가신 후에 부인이 그 화장해서 다 날리고 사십구 제 치르고 그리고 탈상까지 연작시로 쓴 게 있어요. 그거를 왜 썼냐 하면은 그 당시에 그 인터넷 문화가 시작 때부터 너무 거칠고 폭력적이어서 인터넷에 좀 이렇게 감성, 조금이라도 아름다운 감성, 아름다운 언어를 하기 위해서 서정시 형태로 쑥 쓴 거가 있습니다. 그것도 계속 올려드릴게요. 그래서 제가 이 다뤄야 될 것들이 너무 많아서요. 그리고 이런 것들이 여, 그 북스타그램 여기에는 올릴 수가 없어서, 그래서 그때 찍었던 그 두 영상은 제가 어, 유튜브에서 신현재라는 갑자기 생긴, 한 편도 그동안 안 올렸고 딱 한 편만 올렸던 거기에 올릴 수밖에 없어서 그, 거기를 보시면 됩니다. 만일 이 앞에 두 권을 해서 내가 뭔 설명했는지를 아시고 싶다면, 북스타그램을 내가 어떻게 할 거고 책을 어디에서 갖고 있고 책을 지금 저게 뒤에도 있듯이 저런 책들을 싸그리 다 설명하고, 다른 데서 제가 직접 가면서 어떻게 어디 책까지 다 하고 있다, 이런 것들을 앞 두 개의 영상에 다 담아놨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유튜브에 가서 되는데, 거기서 가는 김에 보실, 더 보시려면 제가 지금 어떤 이유인지 올리지도 못하고 있고 계정 탈퇴되어 있는 늙은도령의 세상보기가 있습니다.
거기에 저의 모든 영상이 다 올라와 있고 거기만 광고가 붙는데 거기에 지금 올릴 방법이 없어요. 그 이 핸드폰을 에스케이텔레콤에서 그 엘지로 다 옮기면서요. 그 에스케이텔레콤이 뭐 지금 케이티보다 더 망, 더 느리고 서비스도 형편없고 도대체 그런 이유가 사실은 최태원 회장 선에서 결정된 게 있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드리지만 아무튼 에스케이텔레콤의 통신 부분은 최악입니다. 케이티보다 더 나쁩니다. 젊은이 사이에서는 이미 공유가 돼서 많은 사람들이 탈퇴했는데, 그래서 그들이 주로 엘지나 케이티로 갔는데 케이티는 똑같은 이유로 당하고 있어서 젊은이들이 케이티에서 다시 엘지로 많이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. 일반인들은 잘 모르는 거지만 그 요번에 뉴스에서 터져서 케이티가 그 품질이니 뭐니 이런 거를 속였다 그래가지고 때려 맞고 있잖아요. 사실은 에스케이티가 더 때려 맞아야 되는데, 어, 그거는 그, 그, 그 회사의 극비 상황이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드립니다. 죄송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앞에 두 유튜브 영상 신현재라고 하는 거기를 가시면 앞에 두 영상이 있습니다. 북스타그램이나 아이지티비에는 올리기에는 너무 길어요. 예, 감사합니다.